안녕하세요, 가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테랑 랩핑지를 판매할 건데요. 제가 마테랑 랩핑지를 판매글을 올렸었는데 그게 반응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다시 새로 올리게 됐어요. 마테 7개 판매 거고요. 제가 마테는 도안 문제상 도안을 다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일단 여기 이렇게 포장은 했거든요. 마테 7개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에어 뽁뽁이 싸가지고 가고요. 도안은 일단 보여드릴 건데 일단 요게 있어요. 요거 마테는 어디에 쓰이는 물건인가 하면은 포장할 때 훨씬 이런 걸 이용 도일리 페이퍼랑 같이 응용을 하면은 훨씬 이쁘게 포장을 하실 수 있고요. 제가 이렇게 진짜 이쁘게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도안 자체가 굉장히 예뻐서 이렇게 쓰실 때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요런 패턴인데 요거로 이렇게 OPP 마감할 때도 이걸로 하면 예쁘고, 수제봉투 마감할 때도 도무송으로만 하시면은 좀 밋밋하잖아요. 그 대신 이렇게 테이프를 찍 한 다음에 거기다 도무송을 이렇게 붙이면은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요것도 담겨갑니다. 요런 문양이에요. 이거 다이소 거 다 아니고 다이소에 3번이라고 못 보셨을 거예요. 양도 굉장히 다이소 거에 비하면 좋고 질도 훨씬 좋고 집착력도 훨씬 좋아요. 그래서 그거랑은 비교가 불가능한 가격과 성능을 갖고 있고요. 제가 거의 다 하나에 한 3,000원? 찍 주고 산 건데 그 37이 21이잖아요. 근데 이거 그냥 10,000원에 드리고요. 요렇게 있습니다. 마테 7개. 이거는 10,000원에 드립니다. 이거 제가 쓸게요. 마테 7개 10,000원이고요. 진짜 굉장히 싼 가격에 진짜 들어가시는 거고, 그 다음에 랩핑지 소개해볼게요. 랩핑지도 도안은, 이건 랩핑지 진짜로 도안 문제가 좀 심해요. 그래서 제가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런 문양이 있어요. 어떡하지 이거? 도안을? 좀 그런데 이게 진짜 이런 거 언제 되나? 아니 어떡해. 일단 이렇게 있고요. 얘는 양면이에요. 양면이라서 제가 가격을 2배로 주고 샀거든요. 요런 모양이고 이게 빨간 망토인데 진짜 굉장히 이쁘고요. 랩핑지 믹스니까 요런 도안 저런 도안 뭐 그런 거 다 섞여서 하고, 그 다음에 리라쿠마 이것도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굉장히 이것도 포장하면은 굉장히 이게 뭐랄까 예쁨을 발휘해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런 것도 있어요. 우주 좋아하시는 분들 우주 요거 이거 진짜 예쁘죠? 이거 진짜 제가 완전 얘는 제가 이거 거의 다 완판됐어요. 제가 산 다음에 바로 완판됐을걸요? 요렇게 있고요. 진짜 진짜 얘는 예뻐요. 진짜 포장하면은 잘 꾸며주시면 진짜 이쁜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굉장히 이렇게 여리여리한 느낌, 귀여운 느낌 이렇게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색깔도 이렇게 있고, 얘는 양면이에요. 이렇게 겉에는, 밖에는 꽃 모양이고 얘도 이렇게 겉에는 꽃 모양입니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런 페코짱, 이거 진짜 이쁘고요. 이거는 되게 제가 아끼는 랩핑지 중에 하나고요. 요렇게 양면으로 다양한 연출을 해보실 수 있는 랩핑지고요. 이게 굉장히 예뻐요. 포장하면은 되게 잘 예쁘다. 되게 예뻐요. 그 다음에 이런 랩핑지, 야루야루인가? 야루인가? 그 랩핑지인데 굉장히 이것도 예쁘고요. 배경으로 사진 찍을 때 미니어처 사진 많이 찍으시잖아요, 요즘에. 그때 같이 찍어도 손색 없는 그런 예쁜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마트로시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안을 다 보여드리는 이유는 만약에 도안이 똥컬이거나 저컬이면 제가 도안을 못 보여드리죠. 창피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기, 뭐랄까 이렇게 떳떳하지 못한데 저는 굉장히 떳떳하고요. 이런 랩핑지도 있고요. 저는 굉장히 떳떳하고요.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도안이 굉장히 고퀄이에요. 제가 다 도안 보고 산 거니까 도안 때문에 안 예쁘면 어떡하냐 이런 마음으로 불안해 하실 건 없을 것 같고요. 굉장히 후회하시지 않을 퀄리티고 판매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제가 다른 카페에서도 많이 판매해봤거든요. 그래서 요런 이렇게 귀여운 스티치도 있고요. 도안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거의 한 50도안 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푸짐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가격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가격은 이게 저게 제가 200장 단위로 판매를 해요. 그러니까 100장은 죄송하지만 구매가 불가능할 것 같고 제가 빨리빨리 해야 돼서 진짜 죄송하고요. 200장부터 구매하고 200장, 300장, 400장, 500장, 600장, 700장 이런 식으로 하는 구매 가능하시고요. 200장에 죄송해요. 200장에 제가 지금 생각하고 왔는데 18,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18,000원에 드릴 거고요. 제가 100장에 10,000원씩 주고 산 것도 수두룩해요. 근데 보다 예쁜 도안을 좀 더 저렴하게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마음에 그냥 제가 싸게 해드릴게요. 18,000원에 드리고요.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100장에 9,000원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구매하실 분이 만약에 300장을 원하시면은 플러스 9,000원씩 해주시면 돼요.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구매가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격은 이렇게 있고 마테는 7개에 10,000원, 랩핑지는 이거 써야겠다.
랩핑지는 200장부터 구매 가능하시고 18,000원에 드리겠고요. 100장씩 추가하실 때마다 9,000원씩 추가해주시면 되고, 구매 원하시는 분은 랩핑지인지 마텐지 써주시고요. 이거 써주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랩핑지라면은 몇 장인지 써주시고요. 200장부터 구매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톡띠 남겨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게 굉장히 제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싸게 드리는 거예요. 거품 없는 가격이고요. 진짜 받으시면은 완전 그냥 완전 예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만약에 랩핑지에 요즘에 포장에 관심 많으시는 분들은 제 랩믹 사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판매하고 할 거예요. 네, 그럼 여기서 판매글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